안녕하세요. 역학 유튜버 이수인입니다. 오늘은 이제 식복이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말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식복이라는 게 뭐냐면 이제 먹을 복이라는 건데요. 이제 식복은 일단 인터넷 사이트나 이런 데 막 보시면 여러 가지 말들이 많아요. 천주기인이 있으면 식복이 있다. <laughs> 그럼 두 번째는 내가 천을귀인이 있으면 식복이 있다. 막 그런 말들을 하는데 그거는 이제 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제 여동생 같은 경우도 사주에 천을귀인이 있는데 식복이 그렇게 있는 것 같진 않거든요. <laughs> 그리고 천주귀인도 좀 아닌 것 같고, 이게 12신살이라는 건데 12신살이 그렇게 적중률이 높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다들 알고 있는 어떤 학계에서 많이 알고 있는 것들이 그렇게 100% 맞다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인 의견은 뭐냐면 내가 재물복이 있다면 식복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재물복을 만들기 위한 원천은 뭐냐면 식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식상은 바로 뭐냐면 재물을 만들기 위한 근원인 거예요. 그래서 그 근원, 식상이 생재한다. 식상을 통해서 재를 만들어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식상은 어떤 행위랑도 연관이 되는 거냐면 식사하고도 같아지는 거예요. 내가 잘 먹고 그 다음에 내가 어려운 이웃들이나 그리고 어떤 남들한테 잘 베풀면 그게 어떤 금액을 떠나서 그런 것들이 쌓이면 저에게 식복이 생긴다는 거예요. 적선도 여기에 포함이 되는 거죠. 봉사활동 같은 것도 포함이 되는 거고요. 이런 게 바로 식복인 겁니다. 그럼 내가 식복이 있는지 알아차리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볼게요. 근데 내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어떤 친구네 집에 전화를 해서 놀러를 갔는데 친구가 그동안에 냉장고 텅텅 빈 채로 살다가 어떤 날 하루 장을 본 거예요. 근데 제가 우연히 이제 다음 날에 장을 본 다음 날에 놀러를 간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제 얻어먹은 건 아닌데 의도치 않게 음식을 먹게 된 거죠. 이런 것도 식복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예를 들면 오늘이 이제 정월 대보름이었는데 사실 이제 묵은 나물을 굉장히 먹고 싶었는데 혼자 살기도 하고 나물 같은 경우는 빨리 상하기도 하고 제가 집에서 음식을 만들어 먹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안 샀거든요, 나물을. 근데 정월 대보름이 오늘이라는 것을 사실 잘 몰랐어요. 근데 이제 법원에 소송 때문에 갔다가 도저히 이제 변호사님도 못 구하겠고, 그러니까 소송이 어렵다는 거죠, 결론은. 네. 그리고 이제 대한법률구조공단에서까지 한마디로 말하면 승소 가능성이 낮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울한 마음을 안고 <laughs> 서류를 취하기 위해서 이제 점심을 먹고 이제 소취하려고 가는데 그냥 또 우연히 들렸어요. 지금까지 살면서 딱 두 번 들린 식당인데 오늘 딱 갔더니 그 정월 대보름 묵이라고 묵은 나물을 이제 그 밥상에 올렸더라고요. 사실 이제 식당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가 흔치가 않거든요. 이런 경우, 그러니까 내가 의도하지 않고 갔는데 어떤 그날에 맞는 음식들이 나왔다. 이런 경우는 이제 식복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튼 본인 스스로가 남한테 얻어먹는다 이런 어떤 개념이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내가 어디를 방문을 하거나 또 자연스럽게 식당에 갔는데 이렇게 명절 음식이 나오거나 이런 것들이 식복입니다. 저는 이제 좀 식복이 많은 편이었고요. 현재까지 살면서 그 식복은 얻어먹는 게 식복이 아니라는 것을 이제 인지해 두십시오.
김치. 임재상 이성수. 아니야, 이성수 작은 거 해줘. 아침. 같이.
통나무는 통에 보내지.
콩나물요?
아니, 니엔도 가야 된다. 아까 사무실에 변호사님. 네. 그리고 혹시나 70대 이전에서 아무래도 가족들도 6년 정도만 넘었다 싶으면
그러면 지금 내가 대충 계산을 해보거든요. 금액을. 지금 6년 남은 기간을 이 금액을 지금 5년 플러스해서 9년이 얼마나 합니까?
예.